자, 이번 시간에는 그 비파괴 검사와 관련된 법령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약칭 NDT 진흥법이라고도 합니다. 비파괴 검사 기술의 진흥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. 그리고 비파괴 검사 기술의 진흥 및 관리에 관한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습니다. 자, 이 진흥법의 목적은 비파괴 검사 기술의 진흥과 연구개발을 촉진하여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이를 산업활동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함으로써 검사 대상물의 안전성을 증진시켜 국민의 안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법의 주요 내용을 보면 비파괴검사 기술의 육성과 비파괴 검사업의 등록, 기술 인력 및 장비를 갖춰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에게 등록을 해야 됩니다. 이 그 검사업의 등록을 현재는 한국 비파괴검사협회에서 어, 하고 있습니다. 위임을 받아서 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검사 실명제를 제도화하자. 그 다음에 검사자 교육 훈련 및 관리를 하자. 또 사업자의 등록과 취소와 업무 정지에 관한 사항이 이 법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행정기관별 비파괴검사 관련 법령을 보겠습니다. 먼저 그 국토교통부에 보면 관련 법령이 도시철도 차량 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이 있고 도로의 유지 보수 등에 관한 규칙이 있습니다. 항공법, 그리고 시설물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, 시설물의 안전점검 및 정밀안전진단 지침, 건설기계관리법, 선박안전법, 항만법, 항만시설 장비 규칙 등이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보면 도로의 유지 보수 등에 관한 규칙을 보면 이 검사의 주관이 공공관리 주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때 공공관리 주체는 이제 국가라든가 지자체, 공기업체 등에서 할 수 있는 거죠. 이때 검사 방법은 이와 같은 방법들을 가지고서 아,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참고로 이 항공법에 명기가 되어 있는 부분은 검사 주관이 그 제작사의 장비 매뉴얼에 의해서 검사를 해라. 그래서 그 비파괴 검사 방법에는 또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산업통상자원부에 관련된 법령을 보면 고압가스 안전관리법, 압력용기 제조 검사 기준, 또 도시가스 안전관리법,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, 보일러 제조 검사, 열사용 기자재 관리 규칙, 액화석유가스 안전 및 사업관리법, 송유관 사업법, 집단에너지 사업법, 전기사업법 등 있습니다. 이때 이제 검사 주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집단에너지 사업법에 의거해서 비파괴 검사를 하라고 하는 부분은 검사의 주관기관이 한국지역난방공사가 되겠죠. 검사 방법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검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전기사업법에 의거해서 비파괴 검사는 어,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주관을 해서 검사를 하라고 돼 있죠. 검사 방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행정안전부를 보겠습니다. 여기에 관련된 법령은 이제 소방법입니다. 아, 검사 주관 기관은 이제 소방서장이 되겠습니다. 검사 방법은 이런 것들 가지고 검사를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. 예, 참고로 그 소방법에 보면 위험물 탱크를 그 제작을 하게 되면 에, 비파괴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제작할 때 하고 또 위험물 탱크를 사용 중에 또, 어, 정기적으로 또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검사 방법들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검사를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고용노동부에 관련된 법령을 보면 아, 산업안전보건법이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 또 이제 그 비파괴 검사 부분이 또 언급이 되어 있죠. 검사 주관 기관은 한국산업안전공단에서 검사를 주관해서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. 검사 방법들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검사를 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관련된 법령은 원자력 진흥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에, 원자력 발전소도 검사를 많이 하지요. 아주 중요하지요, 검사. 그래서 실제 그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고 있을 때, 에, 거의 뭐 백 퍼센트 다 검사를 합니다. 하고, 어, 또 사용 중에도, 어, 중간중간, 어, 비파괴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때 검사 방법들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오늘은 비파괴에 관련된, 에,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